이 판이랑 미끼는 못 받는 실근이죠.
와, 방금 진짜 거짓말이라 목소리 빠무뛴 줄 알았다.
내가 왜 나와요? 아니 갱생이 안 되네.
<laughs> 와.
미키 형, 나 형한테 좀 동생 보호 좀 하고 싶다니까?
네 동생 대우를 왜 해줘? 네 목소리가 이미 그냥 동생 대우를 못 받는 목소리인데.
레디 레디.
야, 여기 랭커다.
여기 이번에 올라갔잖아, 일부.
아, 하지마 빼, 빼라고 좀 들아.
이 시간에 없다고. 이 시간에 해야 돼.
아, 아니야, 그냥 해.
아, 왜 이렇게 무시하는 거야, 미키야? 형은 처음부터 잘했었어, 형은?
MP 문정찬 때 생각해.
그래.
미안한데 형은 너네랑 떡잎이 달라, 들아.
근데 미키야, 내가 서든 안 하면서 형 방송을 계속 봤거든?
나
근데 형 에이스마 싸면 잘하더라고. 근데 삐 원커 갈 때마다 적절해졌는데 <laughs> 삐 가지 말더라 형.
그러면
근데 뭐라고 다시 말해봐.
형 B 원고 갈 때마다 정 떨어진대 하는 짓이.
아니, 이거 B 원컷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?
아니, 그게 one cut이 내가 왜 못하냐면은 우리 라플들이 진짜 포지션이 미친이라 one cut을 할 때 뭔가 흔들려. 아, 몰라.
이성민은 잘하던데요.
아니, 나
나 싫어, 닥쳐. 너는 씨발 슈맹이한테 대리맡기 방풀 걸려가지고 랭크전으로 떠나. 너랑 성밀러스랑은 다를 게 없어. 야, 바니 백 샷 해봐.
아프다 했잖아. 야, 삐스나 같은데?
격차 격차. 아
아, 씨.
아, 씨발.
아,
막판.
근데 아니
뭘 막판이야 갑자기 형.
바니 쪼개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냥.
아니 아니 반이야. 대가리 쪼개줘? 왜 쪼개? <laughs>
나와 아, 짜증나. 아, 어떤 한 명 왔다고 3연승 힘겹게 해놓은 거 3연패 해버리냐 바로?
아니 나오니까 대충 하는 거 같은데?
형이 첫판 형이 말아 먹었잖아.
여기요, 양심이 없으세요?
양심 있어요.
아니 형 그 브리핑은 형이 하고 그 여자친구분이 써야 되는 거 아니지?
아니야 아니야.
아, 난 그 나시린이랑 폭탄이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씨발 나시린이 훨씬 잘하네.
일단 서든실 레디.
일단 레디 시작이 문제지 너는 씨.
그래. 그래놓고 끝나면 피드백 하는데 담배 피러 가버리고 갔다 오면 뭔 말했어? 이러고 있는 거야. 삐꼬 삐꼬 뚱땡이 한대.
삐꾸 하나. 2층 하나.
말이 안 돼.
2층 아 이걸 먹냐?
정면스나 정면스나.
너보단 내가 먹은 건.
팡 팡. 얘 나가나래 나가나래 나 벙커 낚시.
일단
홀 조용.
나이스.
삐꼬 낙하에서 하나 까줘.
강제클.
플러스. 현사까지 홀라플. 나 숨어있어.
숨어있어봐. 나 왔어 에이.
이런 커리야.
와리 반샷 2층 반샷이야.
이게 뭔지 몰라요.
양만 반샷이야. 양만 반샷. 안 뛰었어. 쇼다.
라플 꿀꿀 보츠.
패스 다운. 그 쇼트나.
삐롱 없어 삐롱 없어.
패스에 쇼트나였다. 패스 다운이야. 패스 패스. 패스 몰라. 패스 몰라.
삐꾸 하나 삐꾸 하나 필. 뚱땡이 피 50.
2층 봐도 있어.
삐꾸 삐꾸. 2층 봐봐. 삐롱 클리어 나갈게.
와 이게 세발
삐롱클 삐롱클.
머리스나.
와, 야, P50인데 이게 세발.
나이스. 야 경찬아.
닥쳐 이 X야. 그냥 벌레 안 섞을 거니까.
알았어. 경찬아!
돌아왔구나.
아, 레드 딸 수 있어.
삐로는
아, 근데 진짜 B층 너무 잘 뚫린다.
아, 근데 진짜 너 2층 진짜 연락 개짜증나. 아, 이런 거면 가지 그랬어요.
아, 개새끼야, 씨. 내일 들어오지 말까 그냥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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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막아줘봐.
방풀.
아,
아, 피따길 피따길.
아니야.
아, 헤드 맞았잖아.
삐꾸들 삐꾸들 삐꾸들.
피따길. 피따길.
자랑이냐,
전남미 둘, 전남미 둘, 전남미 아래 둘.
딸기 필.
야, 피따길.
피따길. 야,
야, 필, 필.
둘 다 필, 둘 다 필.
일기 삐고, 일기 삐고, 삐고들. 전화리 둘.
그 다음에 이렇게 피따길, 이렇게 피따길. 나이스.
나이스.
와, 오늘 무티 세이브 처음 봐.
닥쳐.
아, 목소리 다쳐. 야, 그거 어떻게 성대모사 하냐? 혹시 무티 성대모사 하실 줄 아시는 분 있으시면 문화상품권 5,000원 드릴게요.
너코는 못 따라해, 개야. 서영으로도 못해.
인정, 인정, 인정.
<laughs>
성형외과에서 컵간 남자 민경.
그냥.
야, 그 신병의 걔 누구야? 목소리 얇게 나온 걔 이름 뭐지?
성현모, 성현모.
고발형 뒤질래?
아니 왜?
<laughs>
아니
근데 랜딩 형이라면 미키 형이 너무 잘하지 않을까?
그럼 형은 누가 있어야 못하는데?
마늘.
어이가 없네.
왜 시작 전부터 그래?
그냥 서든 말고는 아무 게임도 못하는 벌레 같은 X가 목소리가 그리고 깔아라. 말 걸지 마라. 말린다 벌써부터 네 목소리 들으니까.
나 간다.
아, 미안하다고 전하고 빨리 불러와. 아, 이렇게 레디 시작을 안 하냐. 저쪽도 반이 있어갖고 방풀 바로 세팅하잖아. 아, 진짜.
먼저 시작했지 미키요.
떼놓고 해줘 반이야. 너만 믿을게.
석탄 형 그냥 앵글 타고 타이밍 잡고 삐폭 가지고
내가 오케이.
아, 폭 하나 깔게, 내가.
다시 가. 지금 까줄래 낙하해서?
깠어. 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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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뺏고 뺏고 다운.
그치.
다운이야, 다운, 다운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 오늘 첫판 좋은데?
경찰 오늘 대놓고 해준다 했잖아.
아, 반이야 너무 좋다. 오늘 대놓고 하는 거.
야, 동찬아, 삐꾸 폭 가니까 삐꾸 둘 폭 맞더라, 바로.
아, 진짜? 야, 반이야 A도 브리핑 좀 잘해줘.
어.
졸라라고 내 거다. 캠방 중?
캠방 중?
캠방이 뭐 치트키야?
아, 너무 가볍게 이겼다.
아니 근데 여기는 딱 뭐 할 게 보여.
그니까 뭐 할게 보이겠지. 보이잖아. 하나 둘 go go go.
하나 둘. 앵글 앵글 앵글.
앵글 다운.
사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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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지마 잡지마.
다운.
나이스.
야, 이거 앵글 잘 녹였다 얘들아. 좋은데?
어.
나이스 타이밍 좋아.
타이밍 좋았다. 근데 역시 반이가 오늘 대놓고 해주니까 좋네. <laughs>
나이스.
나이스.
저기는 분위기 어떨까? 그러려니 하려나? 아니지.
뭔가
아, 반이 또 긁어! 이러겠지.
뭘 또 그거예요. 70% 쏘고 있잖아.
그래, 대놓고 하니까 너답다 이제.
근데 약간 캠방 중.
근데 반이 역겨운 게 뭔지 알아, 동건아? 지금은 이렇게 빡사하잖아.
어.
나중에 이제 제리하고 신동형 오지? 거기서 이제 우리 상대로 하면서 우리 거 방풀 존나 하고 우리 존나 팬다?
<laughs> 자빠졌네.
아.
배신할 거잖아 반이야.
그럴 거야, 반이야? 지금 여기서 약속을 하고 가자. 어떻게 할 건데?
그 형들이 빡살 복귀 하겠냐?
이렇게 할 아니야, 반이야?
뭐 이렇게 같이 하고 정 쌓였잖아. 그딴 거 필요 없어. 그냥 슈프리 가서 우리 방풀해. 우리 거.
뭐라고 자빠져.
어.
필, 할만한 필.
야, 아 이거 B롱 클리어 아직도 안 나갔냐? 발이 너무 느려요 대한이 형.
어.
대한이 형 화면. 나 뭐 아무것도 안.
아, 형 무띠 말 시키게 하지 마요. 목소리 같으니까 안 그래도 무띠 말 시키게 하지 좀 마요.
그래, 너네 오늘 한번 해보자, 나랑. 오케이, 너네 다 형대우 없다, 오늘.
하지 마. 벌어지.
꺼져, 넌 닥쳐.
야, 근데 여기 막내 아니냐 무띠가?
아, 씨발, 진짜 짜증난다.
대한이 형 진짜 고생이 많아요. 우리가 나이가 있는데 왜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고 왜 젊은이들 되는 거야?
그놈의 나이나 이 개야.
<laughs>
아, 나이 처먹어서 좋겠다.
아니 좀 젊으면 좀 잘해야지.
다 시키고 개 형이 말했는데.
아, 했다. 세이브 절대 잘 못하는 남자. 대한 무띠. 발이 둘 다 느려 근데.
아니 승환아.
야, 너 TAP 눌러봐.
아니 승환.
2킬 6대 개.
9초에 B 가면 설중이야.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.
<laughs>
지금 출발해야 돼.
출발해. 아, 삐설중. 까비. 아.
어딘데?
B라고 B.
A잖아. 아니 B야 B B.
있잖아. 나이스.
나이스.
진짜 죄송해요.
나이스, 좋아.
진짜 미안하다 피로님들. 제가 사죄할게요.
이판 승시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니,
양심은 지키고 해. 방풀을 그렇게 대놓고 하냐.
쟤 방송 중이 없는데.
<laughs> 방송 중이 없어? 아, 방송 중이 없다. 아니 근데 방송 중이 없다는데요? 지랄하고 자빠져. 아니 뭐예요 형들 이거? 클전 탈주요? 아이템 쓴 게 잘못이에요? 전적 관리하라고 아이템 만들어 놓고 클전 눌러보라고? 설마 클전도 다. 아 씨발 게임. 아 개 게임. 제가 여기에 SP 쓴 게 얼만데 다 있는데 마블 9셋에다가 더블도 9셋인가 12셋에다가 VVIP인데 그 뭐야 시청자들이 더 악질들 생겨가지고 BJ들 신고 더 많이 해. 이거 다 BJ들 게임을 못해 진짜. 시청자분들은 좀 신고 당하면 신고 당하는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방송을 키지 않고 대기실에 잠수만 하고 있어도 온갖 미친 새끼들이 미키다 하면서 욕을 존나 받고 신고를 존나 하니까 여러분들이랑 좀 다르다고요. 왜 이렇게 화남? 야 이 화가 안 나겠어. 강제로 5번밖에 안 시켜버리는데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8대8 클랜전 돌려가지고 칭찬받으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? 조작해가지고 상대팀들 비매팅 신고하면 레전드. 아 좀! 좀! 씨발아 좀! 선동하지 마. 얘들아 나 진짜 신고하면 안 돼. 아니 이거는 얘들아 너희들 좀 도와줘야 돼. 오 칭찬해준다 칭찬해준다. 어이 감사합니다. 어이구 좋아. 미키야 나 3mm인데 3mm 따줘봐. 이렇게 따줄게. 야 롱 라플 나오지 마. 아니 3mm 딴다고. 아 게임이 그냥 개판이네. <clears throat> 아침 아니 나 애들이 진짜 비매너 신고했나 본데 이 쓰레기 같은. 아니 칭찬 7개 받자고 비매너를 그냥 15개 받은 수준인데 여기서 2천만원 걸리면 봐준다. 맨날 3,000원이야..